체크인을 다 하고 비행기 탑승구 앞에서 모로코 길거리에서 똥 싼 썰인데요. <laughs> 우리 숙소까지 따라오려는 거야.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차에 그 약이 타져 있었던 거예요. 약을 타고 이제 수면이 된 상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Yo, check it. 반갑습니다. 인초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계여행을 하면서 실수 또는 굉장히 멍청한 짓들 그리고 사건 사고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수염 밀었어요, 저의 실수담 그리고 굉장히 멍청한 짓들을 말씀드릴게요. 교통편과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일단은 그 스페인에서 이제 까미노 순례길을 마치고 바르셀로나에서 또 열심히 재밌게 놀고 마드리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때 저희가 미리 예약해 놓은 기차를 날리게 됩니다. KTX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2달 전에 미리 예약을 해놓습니다. 인당 90유로 정도. 숙소에서 굉장히 여유를 부리고 기차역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제 가려고 하다가 시간이 막상 빠듯한 거예요. 네, 택시를 타자. 택시를 탔어요. 한 20분이면 충분히 가겠지, 택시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차가 또 그때 때마침 또 막히네. 친구는 캐리어를 갖고 있고 저는 25kg 백팩을 메고 있고 굉장히 달렸어요. 근데 진짜 딱 1분이 늦었거든요. 그런데 기차 그 개찰구로 들어가는 그 역사의 그 역무원이 3분 전에 들어가야 된대요. 네. 그래서 1분이 늦었기 때문에 안 된대. 기차는 아직 안 떠났는데. 네, 그래서 못 탔습니다. 그래서 마드리드 어떻게 갔냐. 대체 교통편을 찾아봤어요. 버스가 있더라고요. 버스가 한 2시간인가 3시간 후에 있고, 기차를 탔으면 바르셀로나에서 마드리드까지 4시간 정도면 갑니다. 예, 그런데 버스로는 8시간이 8시간, 예, 8시간이 걸렸어요. 여러분들 살면서 뭐 버스 놓치고 뭐 교통편 놓치고 이런 일 많죠. 근데 이거는 해외에서 여행이잖아요. 거기에 지리도 잘 모르고 정보도 잘 모르고 그리고 한정된 돈으로 여행 자금으로 여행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거든요, 심적으로. 그래서 그때 당시 굉장히 씨발 씨발 허탈해가지고 처음에는 굉장히 욕을 많이 했는데, 아 씨발 씨발 생각해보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도리가 없어요. 그냥 우리 여유있게 뭐 맛있는 거나 먹고 좀 쉬자 이러면서 산 풍경들 보면서 버스로 8시간을 갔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마드리드에서 친구랑 여행을 다 하고 친구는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저는 마드리드에서 세비야로 가는 여정이 남아 있었어요.
Vamos!
마드리드에서 세비야는 저는 예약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혼자 다닐 때는 어차피 백패커고 자유로우니까 굳이 막 예약을 세밀하게 안 해놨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뭐 숙박이나 교통편을 예약하는 편이었는데 내일 이제 세비야를 가야 되는데 아직 예약을 안 해놓은 거야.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을 급하게 했습니다. 제가 오후 2시에 가려고 예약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예상하셨어요? 새벽 버스였습니다. <laughs> 새벽 2시 버스였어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날렸죠. 다행히 대체 버스가 있더라고요, 오후에. 그래서 한 반나절 6시간 정도 버스 역사에서 그냥 자고 그러다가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4시간 정도 걸려서 세비야에 갔던 기억이 있네요. 여기까지는 버스 기차 굉장히 흔하고 여행하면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아주 흔한 사건 사고들. 이제 슬슬 좀 내용을 업그레이드 시켜볼게요. 예, 이제 버스 기차의 수준이 아닙니다. 비행기입니다. <laughs> 예. 그것도 살면서 한 번 정도 놓칠 수 있어요. 저는 3번을 놓쳤습니다. <laughs> 지금에서 웃죠? 지금 <laughs> 웃으면서 살짝 눈물을 흘렸어요. 저. 스페인 여행을 다 하고 저는 스위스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한국에 있을 때 조금 예매를 미리 좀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싸게 한다고 또 센스 있게 미리 예매를 해놨는데 얼토당토 없이 다 날렸습니다. 세비야에서 스위스로 가는 비행기표가 바로 없고 다이렉트가 없고 중간에 독일 뮌헨에서 stopover를 합니다. 제 자율적으로 비행기를 갈아타야 돼요. 뮌헨에 도착을 해서 한 반나절 정도 백팩을 메고 뮌헨 시내로 갑니다. 그래서 여행을 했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좀 구경을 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비행기 시간이 아침 8시 반인가? 뭐 그랬어요. 예. 그래서 아침 8시 반에 비행기를 타려면 새벽 6시쯤에 와야 되는데 고작 반나절 뮌헨 그 시내에서 돌아다니고 숙소를 잡기엔 돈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것도 경험이다. 공항에 일찍 가가지고 밤새 그냥 공항에서 자자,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 11시까지 놀고 12시 전에 공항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잡고 자기 시작했어요. 역시나 그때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웬걸 새벽 3시 반쯤인가요? 새벽 3시 반쯤에 무슨 항공편이 있나봐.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모이는 거예요. 제가 자고 있는 그 이 역사의 그 벤치 같은데 앞에. 그 공항이 그렇게 큰 공항이 아니었거든요. 뮌헨 공항이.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잠을 깼어요. 잠을 설쳤어요. 예, 제대로 잘 못 잤습니다. 그런데도 잘 일어났어요. 그래서 6시 반쯤에 일어났는데 아직 그 카운터, 그 체크인 카운터가 문을 안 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영부영 뭐 담배도 피고 뭐 사 먹고 여유있게, 아주 여유있게 부릴 여유는 다 부렸어요. 역시 나는 똑똑하다. 좋아. 공항에서 이렇게 자기도 하고 뭐 경험도 쌓고 아주 여유 있게 스위스 아무 무탈하게 잘 가겠다. 스위스 일정도 미리 다 잡혀 있겠죠. 당연히 숙소라던가 내가 가려는 데가 베른이었거든요. 베른은 이틀밖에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제 나름대로 알차게 타이트하게 일정을 잡아놓은 상태였습니다. 체크인을 다 했어요. 다 하고 짐도 맡기고 비행기를 바로 탈 수 있는 그 entrance 그 앞에서 제가 쉬었습니다. 그때 시간이 한 7시 반 정도였어요. 진짜 저도 모르게 테이블에 엎드려서 잠을 잤습니다. 네. 비행기 시간은 8시 반이라고 했죠. 8시 40분에 깼습니다. 저도 정신을 잃어가지고 잤습니다. 문득 그냥 꿈꾸다가 깼어요. 악몽 같은 꾸다가 깼거든요. 시간을 봤어. 40분인 거예요. 예. 근데 방송 소리도 못 들었고 그 누구도 깨워주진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비행기가 한 50명밖에 안 타는 소형 비행기였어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여러분들? 당시 진짜 죽고 싶었습니다. 예. 돈은 한 230유로 정도니까 한 30만원 돈 뭐 넘었겠죠. 딱 정신을 차리자마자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그 직원들, 공항 직원들한테 물어봤는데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앞에 이미 그 비행기 타러 가는 버스는 없어요. 아예 entrance 들어갈 수도 없고 직원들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갖고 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 스스로한테 너무 화가 났어요. 근데 일단 화내기 전에 이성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내 백팩을 다 지금 비행기 실었잖아요. 잘못하면은 이제 제 모든 짐을 다 잃는 거예요. 전재산인데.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아무한테나 붙잡고 안 되는 영어 쓰면서 내 지금 이거 비행기 요 앞에서 자다가 놓쳤다. 너무 멍청하다. 근데 내 짐이 지금 실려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뺐으면 좋겠다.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겨우겨우 어떻게 어떻게 찾아가지고 보안구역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있잖아요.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그 보안구역 가서 막 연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행히 제 짐이 아직 비행기에 안 실리고, 얘네들이 똑똑한 게 다 체크인을 하잖아요, 직원들이. 제가 안 타면은 짐도 안 실는데요. 예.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짐 같은 걸 확인을 다 하나 봐. 그래서 우리가 비행기 타면은 이륙하기 전에 한참 기다리잖아요. 이륙 시간보다 더 오버돼가지고 기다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게 좀 있나 봐요. 그리고 다행히 제 짐이 안 실렸던 거예요. 체크인이 안 된 걸 알고. 그래갖고 그 짐이 홀로 쓸쓸히 그 사람 아무도 없는 그 컨베이어 벨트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그 짐을 찾아가지고 망연자실하게 나와가지고 다시 대합실에서 어떻게 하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역사 직원들한테 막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대체표가 있느냐 물어봤어요. 그 똑같은 항공사에 오후께 하나 있더라고요. 오후께. 그것 말고는 없대요. 하루에 딱 두 편밖에 운행 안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두 배의 돈을 날렸습니다. 체크인을 다 하고 비행기 탑승구 앞에서 자다가 비행기를 놓쳤어요. 이런 멍청한 일이 있나. 네.
두 번째 비행기 놓친 썰은 제가 이제 베트남에서 네팔을 가는데 정말 멍청하게도 역시나 이때도 한 2달 전에 다 미리 예약을 해놓은 거였어요. 그래서 체크인을 했습니다. 아, 무탈하겠지. 그 스위스 이후에 굉장히 이제 노이로제 걸린 거예요. 그래서 막 꼼꼼하게 챙기고 막 다 챙기고 수화물도 잘 챙기고 시간도 무조건 막 지키려고 잠 절대 안 자야지 막 이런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게 곤두서 있는 상태였는데, 그 검색대 요원 있는 데 있죠. 검색대, 짐 검색하는데 그때까지 줄을 또 막 한 30분 40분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기다려가지고 검색대 요원한테 표를 보여줬어요. 확인한다고, 제 여권이랑. 근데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청천벽력 같았어요. 또 무슨 문제가 있지? 자세히 표를 봤어요. 제 이름이 최윤성이거든요. 근데 표에 기재된 게 최윤으로 돼 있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2달, 3달 동안. 예. 그러니까 제가 한국에서 컴퓨터로 예매를 할 때 오타가 났겠죠. 윤성 이름을 써야 되는데 윤까지만 써진 거예요. 와, 표 발권해 주는 데를 갔습니다. 네. 갔는데 이거는 왜 그러면 확인 안 해주고 지금 발권해줬냐? 난 발권돼서 당연히 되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니까 아니래요. 아니래요. 이거는 우리가 확인을 못한 것도 잘못이지만 어쨌든 표를 예매할 때 본인이 이름을 잘못 기재했기 때문에 이 표는 쓸 수가 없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도 또 순간적으로 그 앞에서 어차피 한국말 모르니까 한 30초 동안 <laughs> 시발시발 거렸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웃었어요. 너무 멍청해가지고. 항상 그 depress된 그 감정을 계속 갖고 있느니 그 상황에선 빨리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뒤에 일정들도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러면은 대체 수단이 있느냐 물어보니까 표를 그 현장에서 또 살 수 있는 오피스가 있대요. 그래서 갔어요. 갔는데 제가 그 표를 20 몇만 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표가 없대. 이미 다 매진이래. 근데 그게 저가 항공이었는데 비즈니스석만 남아있대요. 몇 자리. 그래갖고 얼마냐 물어봤더니 55만 원이래. <laughs> 베트남에서 <laughs> 네팔 가는 한 4시간 정도 여정이었나? 저가 항공 타면서 비즈니스 탔습니다. 50몇만 원 드리고. 네. 그런 바보 같은 짓도 했습니다, 제가. 아이고, 말하다 보니까 눈물이 약간 나네요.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제가 다행이었던 거는 좀 마인드가 좀 도전정신이 강하고 어떻게 해서든 약간 뭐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또 강했고, 두 번째로는 현실적으로 제 그 버짓, 제 그 은행 계좌에 돈이 좀 여유가 있었어요. 예, 그때는. 그렇기 때문에 뭐 20만, 30만 원, 크게는 50만 원까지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됐었어요. 예, 지금은 안 됩니다. <laughs> 다음으로는 사건 사고. 일단 쉬운 거부터 또 말씀드릴게요. 모로코 길거리에서 똥 싼 썰인데요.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길거리란 게 시티의 길거리가 아니고 그 사하라 사막 투어를 위해서 메르주가라는 어떤 작은 굉장히 외딴 곳의 마을을 가게 됩니다. 가는 여정이 한 12시간 그 오버나이트 버스를 타고 갔어요. 도착을 하자마자 저는 숙소를 안 잡았고요. 그날 당일 오후 6시, 밤 6시에 그 사막 투어를 시작하는 그런 일정인데, 그럼 아침부터 오후 6시까지는 시간이 비잖아요. 그 시간에는 제가 그 사파리 투어 에이전시 그 집에 머물 수가 있어요. 그 뭐 수영장도 있고 뭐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데 구글맵을 보고 찾아갔어요. 근데 아침 시간에서 이분들이 자고 있는 거야. 그리고 문을 안 여는 거야. 근데 갑자기 막 신호가 오네. 막 화장실을 찾았습니다. 근데 이 마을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도시의 스타일이 아니고 정말 알리바바 40인의 도적 이런 그 만화 있죠. 거기에 나오는 그런 마을처럼 생겼어요. 진짜 집들이 사막, 그 모래사막 색깔 있죠. 그 색깔의 흙들로 지어진 집이고요. 그 집들도 몇 채 있지도 않은데 그냥 멀리 보면 바로 그 사하라 사막이 보입니다. 막 그런 수준의 마을이에요. 최대한 골목골목으로 가게 됩니다. 뭐 누군가의 집 앞이겠죠. <laughs> 근데 문제는 휴지도 없었습니다. <laughs> 제가 그 까미노 때 열심히 이제 땀을 닦던 이 스포츠 타월이 있습니다. 예, 그걸로 뭐 뒤처리는 알아서 상상에 맡길게요. 예. 번외 썰. 4개월 동안의 세계여행 말고 제가 이제 10여 년 전에 인도 여행을 또 간 적이 있거든요. 15일 동안 30만 원 들고 갔습니다. 그때 썰인데 친구랑 카주라호라는 데를 갔어요. 카주라호. 여러분들 카마수트라 아세요? 카마수트라? 아, 이거는 그 외설적인 게 아니고 원래 경전입니다. 예, 종교적인 의미에서 이 성적인 체위, 하여튼 그 카마수트라의 발상지예요. 카주라호란 곳이. 거기를 갔는데 불상도 있고 이렇게 유적지를 가려고 가는데 그 한 뭐 고등학생 정도 돼 보이는 애들이 이렇게 막 자전거를 타고 저희들을 따라오면서 처음에는 그 수법 있잖아요. 가이드 해주겠다고. 그러면서 이제 돈을 달라고 하는 거죠. 저희는 필요 없다 했어요. 그때 당시에 21살이었는데도 이미 저희는 이제 론리 플래닛이라는 그 당시에 굉장히 유명한 이 책이 있어요. 세계적인 그 여행책. 그걸 보고 갔어요. 거기에 뭐 이런 걸 조심해라, 저런 걸 조심해라, 주의사항, 뭐 이런 사건 사고들, 외국의 어떤 서양 여자가 당한 뭐 그런 사례들 막 적혀 있어요. 그걸 우리가 정독을 하고 갔거든요.
절대 필요 없다. 우리 알아서 갈게. 근데 끝까지 진짜 한 20분 동안 따라오는 거야. 그 거리도 굉장히 멀었는데. 저희는 걸어가고 있었고 그 친구들은 자전거 타고 오는 거예요. 근데 점점 점점 그 동네 마을에 무리 애들이 엄청 많아지는 거야. 한 진짜 8명, 9명 정도 막 다 따라와. 그래갖고 아, 필요 없다고 정중하게 처음엔 얘기했죠. 근데 나중에 이제 화가 나더라고. 그래갖고 따라오지 마라. 그만 따라오라고. 그리고 다 구경하고 이제 다 돌아오는데 이제는 전략을 바꾼 거예요, 얘네들이. 이미 가이드는 필요 없으니까 아, 그러면 너희들이랑 친구가 되고 싶다. 그러면서 자기가 몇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편지를 써줬는데 그 중에 한국인들이 편지를 써줬다. 근데 한국말을 내가 모르기 때문에 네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이걸 해석을 좀 해달라 이러는 거야. 근데 이것도 정확하게 론리 플래닛 그 책에 있었어요. 이 수법이. 그래갖고 어떤 사람, 어떤 여자, 백인 여자가 이렇게 그냥 오픈 마인드로 갔대. 근데 이제 차에 그 약이 타져 있었던 거예요. 약을 타고 이제 수면이 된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건을 다 뺏고 이제 깨어나면은 아무도 없는 거지. 예, 그래갖고 뭐 그런 사례도 뭐 그보다 더 심한 경우도 있겠죠. 막 이게 뭐 성폭행을 당한다던가 아니면 뭐 살인까지도 당할 수 있는 그런 사건 사례들이 막 있어가지고 절대 안 갔죠. 그리고 그때 때마침 마을에 어떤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그 길거리에 bad boy, bad boy 이러는 거야. 얘 보고 그 계속 이제 오라는 그 친구 보고 그 친구랑 할아버지랑 막 힌두어로 막 뭐라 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그때 딱 직감했어요. 아, 얘 나쁜 놈이구나. 그래갖고 우리가 우리 숙소로 그냥 돌아오고 있는데 우리 숙소까지 따라오려는 거야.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숙소까지 안 가고 어느 지점에서 멈춰가지고 그만해라, 그만해라, 경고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 새끼들이 떼걸수가 많으니까 계속 깐죽거리는 거야. 그래갖고 한국말로 막 욕을 했어요. 이 개새끼들아. 자기도 막 따라하는 거야. 그래갖고 저희 위험해가지고 그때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제 친구가 그때 당시에 쌍절곤을 돌렸습니다. <laughs> 진짜로. <laughs> 그 친구가 인도여행 가는데 믿을 건 이거밖에 없다. 우리가 뭐 무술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쌍절곤을 들고 왔습니다. 진짜로. 그래갖고 그 자리에 쌍절곤 돌렸어요. 엄청 현란하게. 그때서야 얘네들이 도망갔습니다. 진짜로. 그 쌍절곤 맞으면 죽어요. 진짜로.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고등학교 때 한창 말죽거리 잔혹사 그게 영화가 유행해가지고 이 친구가 심취해서 정말 제대로 쌍절곤을 배웠거든요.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살아났던 그런 썰. 네, 얘기하다 보니까 사실 뭐 별썰은 아니네요. 그때 당시엔 저는 진짜 죽고 싶었어요. <laughs> 이런 멍청한 실수들을 하면서. 아, 여러분들도 아마 여행을 하시다 보면은 이런저런 크고 작은 실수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사건 사고. 저는 그래도 다행인 게 뭐 제가 약간 인상이 더러워서 그럴 수 있지만 뭐 도둑질 당하거나 아니면은 강도 상해를 입거나 뭐 싸움이 나거나 이런 적은 없어요. 뭐 사기를 당하거나 이런 적은 없기 때문에 다행히도. 그리고 제가 뭐 4개월이라는 짧다면 짧은 그 세계여행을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저보다 오래 장기간으로 여행하시고 또 더 많은 나라들을 여행하시는 분들은 더 다양한 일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여행이 끝난 게 아니고 앞으로 계속 또 살아가면서 여행을 더 할 테니까 아마 이런 여러 가지 실수들이 저에게는 많은 걸음이 되지 않을까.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약속합니다. 다음부터 절대 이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라는 약속을 못할 것을 약속합니다. <laughs> 왜냐면 저는 그렇게 다짐을 해봐야 또 <laughs> 실수할 걸 알아요. 그래서 그냥 실수를 대비해서 여유 자금을 더 충전해 놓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키러!
그림이 아니고.